여시고요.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자, New에 아까 만들어뒀던 Streamlit OBJ 파일을 넣어주시고요. 저는 해상도는 4096 이렇게 넣어주시고 OK 눌러주시면 이렇게 컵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hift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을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은 보이는 라이트를 변화시킬 수 있고요. 이름을 컵이라고 그냥 해줄게요. 간단하게. 그 다음에 texture set selection setting을 눌러주시고 이거를 한번 bake라는 걸 시켜줄 거예요. 서브스턴스에서 baking을 하는 이유는 효율성과 품질을 향상시키는데 여러 가지 이점이 있기 때문에 baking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뭐 성능 최적화나 뭐 세부 사항들을 뽑아내기 위함이에요. 일단은 자세한 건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원래 이게 high polygon이 있으면은 저기다가 지금 위치한 곳에다가 값을 넣어서 그것의 normal 값이나 등등을 뽑아낼 수 있지만 지금 그냥 뽑기로 하겠습니다. Bake Select Texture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얘가 여러 가지 map들을 뽑아내요. 뭐 normal, world space normal, ID, ambient occlusion, curvature, position, thickness 등을 뽑아냅니다. 아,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Return to Painting mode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재질을 적용시켜 줄 건데요. 여기 layer에 보시면은 이렇게 layer가 나옵니다. 거기에서 왼쪽을 보니까 여기 메탈 재질 뭐 적용시킬 만한 애가 보여요. Metal brushed를 이렇게 layer 1에 갖다 놔주시면 전체에 이렇게 brushed metal의 소재가 적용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재질이 실제 것과 재질이 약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요. 사진을 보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을 보니까 실제 메탈이 질감이 좀 다르기도 하고 밑에 부분은 또 이렇게 우윳빛 칼라라서 우리 일단 여기에 대해서 두 가지 재질이 쓰여야 되기 때문에 메탈 소재 부분은 이렇게 black mask로 일단 안 보이도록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마스크를 적용하니까 메탈 부분은 이제 안 보여지게 되었는데요. 이 부분들을 어떻게 보이게 하는지 아니면 안 보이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간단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기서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Add Paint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붓 모양이 나오는데요. Grayscale을 흰 값을 놓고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 이렇게 붓처럼 이렇게 해서 붓이 지나간 부분은 이렇게 보이게 되죠. 반대로 검은색을 놓고 그리게 되면은 저 부분이 지워지게 되는 겁니다.
네, 보이시죠? 이렇게 검은색, 흰색으로 표현이 되게 돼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좀 깔끔하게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서브스턴스 페인트의 강력한 기능인 polygon fill로 이 부분을 보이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color selection 위에 여기 네모 모양이 보이는데요. 이거는 polygon마다 한 면마다 채우는 거고, 자, polygon fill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olygon fill을 선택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니까 한 면마다 이렇게 선택한 면마다 이렇게 쭉 칠해지는 걸 보실 수 있죠. 붓보다 훨씬 깔끔하게 채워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윗면과 아랫면이 이미 다른 polygon이기 때문에 이렇게 mesh fill을 누르고 선택을 하니까 이 mesh에 대해서 전체가 다 먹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edge나 vertex가 연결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mesh fill이 다 적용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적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금속 부분의 질감이 실제 사진의 것과 좀 틀리기 때문에 좀 우리께 좀 거칠고 좀 어둡죠? 그 부분을 한번 고쳐 볼게요. Layer를 선택하시고 여기 밑에 속성에 보시면은 여기 technical parameter를 눌러 보시면은 여기 height range나 뭐 등등이 보입니다. 그래서 height range를 슬라이드를 적용시켰더니 뭐 별 변화가 없고요. Normal intensity를 낮춰주니까 조금 brushed metal의 강도가 약간 좀 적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색깔이 좀 너무 아직도 어두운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조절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metal roughness 값을 조절해 주니까 메탈의 강도가 조금씩 변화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광택과 메탈의 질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metal color를 살짝 밝은 색으로 적용시켜 줬더니 아까보다 조금 더 밝은 색의 빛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 다음에 brushing strength를 조절해 주니까 이렇게 약간씩 조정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밑에 부분에 이제 약간 밝은색 부분을 재질을 만들어 줄 건데요. Layer 밑에 부분을 선택하시고 이렇게 페인트 통 같은 거를 딱 눌러 주시면은 이렇게 layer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Fill layer가 하나 생성이 되는데요. 이거의 색깔을 한번 조절해 주시고요. 약간 이게 아이보리 빛이잖아요. 그래서 칼라를 약간 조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요, 이렇게 돌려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Shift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은 빛의 방향이 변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광택 부분도 한번 조절해 볼 건데요. 여기 보면 roughness 값을 살짝 슬라이드를 움직이셔서 확인해 보시면은 이렇게 광택 부분에 대해서 조정이 된 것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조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에 맞게 조절을 좀 해주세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스탠리 로고가 아직 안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스탠리 로고를 이 표면에다가 어떻게 그릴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탠리 로고를 일단 봐야겠죠. 구글에 스탠리를 검색했더니 이렇게 스탠리 로고가 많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스탠리 로고를 이렇게 캡처 하셔가지고 포토샵에서 스탠리 로고로 흑백 이미지로 텍스처를 만들어 주세요. 흰색이 스탠리가 되게 하고 해주고 로고가 되게 해주고 나머지 배경은 까만색이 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서브스턴스 페인터로 와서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 방법은 하기 전에 일단 이 만든 이미지를 가져와 주시고요. 우리는 알파로 가져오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페인트 layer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스텐실에다가 스탠리 알파 파일을 가져다 놓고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조절을 해주면 됩니다. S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시면은 크기가 조절이 돼요. 이렇게 조절을 좀 해주시고 그 적당한 위치가 되면은 이제 페인트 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붓질을 해주시면은 드래그를 이렇게 해서 붓질을 해주시면은 이 이미지의 영역만큼 색이 칠해지게 됩니다. 자, 칠해지시는 거 보셨죠? 자, 이렇게 해도 되지만 다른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속성을 변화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roughness를 조절해도 뭐 조절이 되지 않습니다. 한번 칠해지면 끝이거든요. 다른 그냥 페인트 layer 말고 다른 걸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Add Fill Layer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layer 창에서 Add Fill Layer를 하나 선택해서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layer가 생성되는데 거기다가 black mask를 주시고요. Add Black Mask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 마스크 탭을 눌러주시고 Add Paint를 해주신 다음에 아까 갖고 온 로고 알파 텍스처를 스텐실에 다시 놓습니다. 스텐실에 놓고요. 적당한 위치를 조절해 주시고 크기를 조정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칠해주면은 아까와 같이 칠해지잖아요. 스텐실을 끄고 이제 어떻게 이것을 조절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미 이 영역은 칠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칼라 파일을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요. Roughness 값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height 값도 조절할 수 있겠죠. 이렇게 높낮이도 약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그냥 페인트 레이어를 하시는 것보다 필 레이어를 활용하여 만들어 주는 것이 나중에 편집이나 조절하기에도 용이하니까 이런 경우에는 가급적 필 레이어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작업한 파일을 적당한 위치에, 지정한 위치에 저장해 주겠습니다. 저는 스탠리 머그라고 이름을 저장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가 만든 이 텍스처들을 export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export texture를 해주면은 옵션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무수한 게 있는데 저희는 아놀드에서 일단 렌더링을 할 거기 때문에 아웃풋 옵션을 아놀드의 AI standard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거기에 맞게 텍스처들이 세팅이 됩니다. 자, 이제 텍스처를 내보낼 위치를 지정해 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폴더 하나 만들어 준 다음에 스탠리라고 해주고 텍스처들을 이곳에다가 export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export를 누르면은 이 텍스처들이 생성이 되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 만들어졌다고 나왔네요. 이제 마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